병신합수. 한병화는 태양의 열기를 뜻하고 모든 생명체는 태양이 없으면 모두 소멸하는 생명을 보호하고 생장시키는 중요한 작용을 한다. 이 신싱은 씨앗으로부터 발아하여 여러 작용을 하면서 성숙한 열매가 된 후 땅에 떨어진 물질이다. 연계하여 설명하면, 을경합하면 병화가 생명체를 키운 후 열매가 된 후 땅에 떨어지면 병화의 활발한 작용과 쓰임새는 약해진다. 왜냐하면 핵, 씨앗, 종자를 지닌 상태로 성숙한 열매가 땅으로 하강시키는 기운은 정화가 거두어들이면서 모으는 수렴작용을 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병화는 분산작용으로 경금의 부피와 질량을 팽창시키만 정화는 수렴 거두어 모으는 것 작용으로 열매에 수기운을 공급한 후 성숙한 열매를 땅으로 떨어뜨린다. 사 또한 병화는 열기로 볼 수 있고 신금은 이슬, 안개로 보는데 강한 열기가 이러한 물방울에 열을 가하면 증발하여 하늘 공간에 구름으로 뭉친 후 강우 작용을 하게 할 것이다. 만약 병화의 발산에너지가 분열작용을 계속하여 경금을 팽창만 하면 자연 이치에서 추절기 가을과 동절기 겨울이 오는 것을 맞이하지 못할 것이다. 즉, 병화의 분열 작용을 막아서 응축현상 물질의 고체상 또는 액체상 작용을 통하여 겨울을 맞이하고 병신합으로 수기운이 생성되고 그 후에 정임합하여 무기운이 만들어질 것이다. 따라서 병신합수는 수기운이 강해지니 정신적인 내면 세계로 빠져들면서 종교, 철학 등의 인연이 깊어지는 시기가 된다. 만약 사주원국에서 4, 5월 양력 5월 초부터 7월 초경에는 하절기 여름에 4, 5 지장간의 병화가 암장되었는데 이런 경우에는 병화가 신금을 맑고 밝게 비추어서 신금의 쓰임새, 활용도가 좋아질 수 있는 유리한 사주가 될 것이다. 1. 운세 특징. 일신금신 정재 예술적 감각과 창의적인 사고방식을 부여합니다. 예술, 디자인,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뛰어난 재능을 발휘할 수 있으며 독창적인 아이디어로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 식상운 진토, 미토 이 시기에 강한 식상운은 자신의 두뇌를 최대한 활용하여 발명이나 창작을 하여 결과물이 성공하면 자동으로 재물을 벌어들이게 되고 학생의 경우 공부가 잘 되고 성적이 올라가며 대인관계가 활발해질 것입니다. 또한 식상운에는 재성을 생조하는 기운도 생겨 활동의 대가도 따르게 되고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타인에 대한 이해와 배려심도 나타나게 되고 주변 사람들과의 대인관계도 원만해질 수 있습니다. 3. 따라서 식상운이 좋으면 일상생활에서 자신의 발전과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개인적인 성공과 사회적인 관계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편인간목 학습 능력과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연구, 개발, 전문 분야에서 깊이 있는 학문을 쌓고 전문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기술을 빠르게 습득하고 활용하는 데에도 능숙합니다. 2.
새로운 인연, 일신금신 정재 매력적이고 유혹적인 이미지를 부여합니다. 이성과의 인연이 꽃피거나 새로운 인맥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다만 가벼운 관계나 흥미 위주의 인간관계에 빠질 가능성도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식상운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활발해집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교류하며 다양한 의견을 나누면서 인간관계를 넓힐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말이 많거나 자만스러운 모습을 보이면 오히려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3편인 정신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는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비슷한 관심사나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깊은 우정을 쌓거나 멘토와의 만남을 통해 성장할 수 있습니다. 3. 변덕스럽고 충동적인 행동. 일신금신, 정재와 식상운의 영향으로 감정이 불안정해지거나 충동적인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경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또한 지나친 자존심이나 자만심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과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한편 과도한 스트레스나 업무에 대한 집중으로 인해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사갑진년 신미월 전반적으로 병신빙일주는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발휘하고 성장시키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사람들이 자신의 목표에 대해 더욱 열정적으로 알아내고 자신의 재능을 최대로 발전시키는데 좋은 시기가 됩니다. 12운성 운세. 12운성은 쇠지슈에는 제왕의 기운에서 점점 에너지가 줄고 의욕이 주춤해지는 시기이다. 따라서 의욕이 상실되기 쉬운 시기이다. 상관이 쇠지는 다양한 시도보다는 본인이 다재다능해도 한 우물을 파는 것이 유리한 시기가 된다. 또한 대인관계에서 욱하는 성정을 자제하면서 상대를 배려하는 처신을 한다면 안정되고 직장, 조직, 사업 등에서 나름 윤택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좋은 시기가 된다. 갑진년 신미월 일주별 운세. 병인일주, 병오일주, 병술일주. 반안살은 말 등에 놓은 안장을 상징하는 별이며 다음과 같은 특성을 나타냅니다. 일성공과 출세를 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며 명예와 직위를 중요시한다. 학문과 전문 분야에서 실력을 인정받으려고 노력하며 글솜씨와 문장 실력도 좋다. 또한 목적의식이 뚜렷하며 계획적이고 체계적이다. 이 총명하고 지혜가 뛰어나며 상황 판단과 의사결정 능력이 좋다. 남의 도움과 사랑을 받으며 상사나 선배들의 존경을 얻는다. 군인이나 경찰 등의 직업에 잘 어울리며 장군의 기질이 있다. 삼고집이 세고 자기중심적이며 주관이 강하다. 남의 의견을 듣지 않거나 무시하는 경우가 있으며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거나 강압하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갈등이 생기거나 비난을 받는 경우가 있다. 사부모와 조상이 부귀하였으며 가문의 명예를 중시한다. 부모 형제와 화목하고 안락하며 인품이 온화하여 남에게 존경을 받습니다. 배우자와 사이가 좋으며 성격이 유순한다. 자식들은 말년에 평탄하고 성공하며 부모에게 효도를 보인다. 오반한 살이 있는 사람의 심리적 특성, 긍정적이고 융통성이 있으며 이득과 손실을 잘 따져서 행동한다. 게으르고 현실을 도피하려는 성향이 있으며 대기만성적인 성격이다. 또한 현실과 거리가 있고 욕심이 적어 경쟁사회에서 적응하기 어렵다. 특히 여성은 삶을 편하게 즐기려는 심리가 강하다. 한편 인품이 후덕하고 긍정적이며 융통성이 풍부하고 보수적이고 이성적인 심리를 가지고 있다. 게다가 성공과 출세를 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며 명예와 직위를 중요시한다. 학문과 전문 분야에서 실력을 인정받으려고 노력하며 글솜씨와 문장 실력이 좋다. 목적의식이 뚜렷하며 계획적이고 체계적이다. 병인일주 운세 특징, 신금 정재 예술적 감성, 창의적인 사고, 뛰어난 표현력을 발휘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능력을 인정받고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특히 문학, 예술, 연예, 방송 등의 분야에서 뛰어난 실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강한 식상운진토, 미토 풍부한 창의력과 발상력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현하고 적극적인 의사소통과 설득력을 통해 주변 사람들을 이끌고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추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습 능력이 향상되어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빠르게 습득할 수 있는 기회도 찾아옵니다. 삼편인일지, 인목, 년간 갑목 학업, 연구, 전문성을 키우는 데 유리하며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고 전문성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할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또한 인연 형성에도 도움이 되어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거나 기존 관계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 신금, 정재와 강한 식상운의 영향으로 감정이 예민해지고 주변인에게 공격적인 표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을 방지하고 원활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감정을 조절하고 자신의 의견을 적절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또한 다양한 생각과 아이디어가 넘쳐나면서 집중력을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소 산만해질 수 있는데 이런 때일수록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계획적으로 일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충분한 휴식과 여가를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집중력을 회복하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삼강한 편인의 영향으로 과거의 실수를 되돌아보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느껴 자신감을 잃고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고 현재에 집중하며 작은 목표부터 달성하면서 자신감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지지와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병오일주 운세 특징. 일신금 신 정재는 다재다능하고 예술적 재능을 상징합니다. 특히 음악, 미술, 문학 등 예술 분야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또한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식상운 진토, 미토는 인간관계의 변화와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연인, 친구와의 관계에서 갈등이나 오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데 어려움을 겪거나 남들과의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삼갑진년의 편인갑목은 지혜롭고 섬세한 성격을 상징합니다. 또한 학문에 뛰어나거나 연구 분야에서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편인은 겁재일지 오화의 부정적인 영향을 완화하는 역할을 할 수 있지만 너무 의존하면 오히려 의사결정 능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사이 시기에는 고집이 세고 자기중심적인 태도로 인해 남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경향이 있어 갈등이나 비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재다능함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대인관계에서 화를 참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태도를 취한다면 직장이나 사업 등에서 안정적이고 윤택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종합운세 병신합수는 수기운이 강해지니 정신적인 내면 세계로 빠져들면서 종교, 철학 등의 인연이 깊어지는 시기가 된다. 병오일주는 하절기에 오지장간의 병화가 암장되었는데 이런 경우에는 병화가 신금을 맑고 밝게 비추어서 신금의 쓰임새, 활용도가 좋아질 수 있는 유리한 전반적으로 좋은 운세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병술일주, 운세 특징, 일신금, 정재 예술적 감각과 창의력 넘치는 재능을 상징합니다. 특히 문학, 예술, 디자인 분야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유머 감각과 적극적인 성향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며 인기를 누릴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이식신진토, 술토 풍부한 표현력과 의사소통 능력을 나타냅니다. 말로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고 타인과의 소통을 통해 기쁨을 느낍니다. 또한 음식, 패션, 뷰티 등 미적 감각과 관련된 분야에서도 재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삼강한 식상운 인간관계 변동과 새로운 기회를 나타냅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거나 기존 관계에서 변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사업이나 투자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경제적 성장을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편인갑목 인연과 사랑의 기회를 상징하므로 새로운 연인을 만나거나 기존 연인과의 관계가 더욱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를 낳거나 가족과의 유대감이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다만 편인도식의 경우 감정에 휘둘려 잘못된 판단을 내리거나 일탈적인 관계를 형성할 위험이 있으니 주의를 해야 합니다. 주의할 점. 일편인도식 하니 감정에 휘둘려 잘못된 판단을 내리거나 일탈적인 관계를 형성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 또한 인간관계 변동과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주지만 동시에 갈등과 오해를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3한편 창의적인 재능을 부여하지만 동시에 자만하거나 방탕한 행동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신미월의 미술파는 부부, 육친간 주변인과 불화다툼, 관재수로 인하여 심화되면서 배신, 이별수가 따를 수 있으므로 짧은 월운에서 오는 흉흉이니 미리 알고 대비하면서 슬기롭게 잘 대처할 것을 권합니다. 사전반적으로 볼 때 고집이 센 사람은 자기중심적이고 주관이 강해 타인의 의견을 잘 듣지 않고 때로는 자신의 의견을 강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태도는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이나 비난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재능을 인정받고 한 분야에 집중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반면 대인관계에서 성급한 성정을 자제하고 상대를 배려하는 태도를 취한다면 직장이나 조직, 사업 등에서 안정적이고 윤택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병신일주, 병자일주, 병진일주. 천살 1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 없는 천재지변이나 재난을 의미하며 그로 인해 한탄하거나 고생하는 살이다. 천살이 있는 사람은 특수기술직이나 사업 등의 직업에 재능이 있으며 교육계, 의료계, 종교계, 유치원, 사회사업 등에도 관심이 있다. 하지만 사회생활에서는 다른 사람과 대립하기 쉽고 화합하지 못하고 독선적이고 자기의 주장과 자존심이 강하다. 이런 성향은 천살의 상징인 천재지변과 관련이 있다. 이 천살은 사주의 위치에 따라 다른 의미를 가진다. 예를 들어 연지에 천살이 있으면 조상의 덕이 적고 가난하고 의기소침하고 외로운 삶을 산다. 이는 조상의 행복과 부를 상속받지 못했거나 조상의 죄를 받아들여야 했기 때문이다. 월지에 천살이 있으면 육친간에 화목하지 않으며 배우자의 건강이 좋지 않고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발생한다. 이는 가정에서의 안녕과 행복을 잃었거나 가정에서의 재난을 겪었기 때문이다. 일지에 천살이 있으면 배우자가 우두머리인 왕 노릇을 하고 외국이나 타향에서 고생하며 자수성가한다. 반면에 말년에는 부유하고 행복한 삶을 이룹니다. 이는 배우자와의 관계가 좋지 않거나 배우자로 인해 고통을 겪었거나 배우자가 성공한 것을 따라가야 했기 때문이다. 시지에 천살이 있는 사람은 말년이 가난하고 불행하나 공덕을 쌓으면 자식과 인연이 있고 부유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간다. 이는 자식에게 효도를 받지 못하거나 자식으로 인한 재난이 일어났거나 자식의 성공을 누리지 못했기 때문이다. 삼천살은 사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살이다. 천살을 가진 사람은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다. 그러나 그 상황을 극복하면 성공하거나 행복할 수도 있다. 따라서 천살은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면서도 변화에 대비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천살의 심리적 특성을 보면 자신의 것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타인을 압도하기 위해 노력하는 살이다. 천살을 가진 사람은 성격이 까다롭고 다른 사람들을 경멸하고 경쟁하는 것을 좋아한다. 특히 여성의 경우는 남편에게 복종하지 않고 남편을 무시한다. 이런 성향은 천살의 상징인 천재지변과 관련이 있습니다. 병신일주, 점, 운세 특징, 일천간 노출 정재신은 안정적인 재물로 봉급, 연금, 부동산 임대료 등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입을 의미합니다. 월운에 정재가 천간에 노출하면 이러한 안정적인 재물을 얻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2단, 일지에 편재션을 깔고 있으므로 노력을 게으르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고집스러운 성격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과 갈등을 빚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32월에 재성운일지 신금, 월간 신금이 강하니 재물을 늘리고 부를 축적하는데 유리한 운세입니다. 특히 사업이나 투자에서 성공하여 재산을 늘릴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또한 새로운 수입원을 마련하거나 급여 인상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3한편 강한 재성운은 물질욕을 강하게 하는데 물질적인 것에 너무 집착하여 정신적인 안정을 잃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사갑진년 12월 식상진토, 미토은 창의적인 활동과 표현력을 발휘하는데 유리한 운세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통해 좋은 결과, 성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인관계에서 의사소통 능력이 뛰어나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잘 활용할 것을 추천합니다. 병자일주, 운세 특징, 일정재시는 봉급, 연금, 부동산 임대료 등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입을 의미하는데 이러한 안정적인 재물을 얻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단, 정재에만 의존하여 노력을 게으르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고집스러운 성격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과 불화, 갈등을 빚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 또한 일지 정관으로 고집스러운 성격이 더 강해지므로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면서 완벽주의 성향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잘 대처해야 합니다. 삼식상진토, 미토 창의적인 활동과 표현력을 발휘하는데 유리한 운세입니다. 운에서 식상운이 강하면 창의적인 분야에서 재능을 발휘하거나 직장 또는 조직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통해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또한 의사소통 능력이 뛰어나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또한 주변 사람들과 친근하게 지내고 좋은 인맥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유쾌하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다만 변덕스러운 성격으로 마음이 자주 바뀌거나 일에 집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경솔한 행동을 하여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아지므로 주의를 요합니다. 오자미원진, 자미애가 발현하면 대인관계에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너무 자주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면 가족이나 친구들과 다투게 되고 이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거나 외로움을 느낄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즉, 가족이나 직장, 다른 사회적 관계에서 갈등이나 불화가 생길 수 있으므로 특히 이런 시기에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진일주. 운세 특징. 일신금신 정재 명예와 재력, 인정과 명성을 나타냅니다. 특히 명성과 인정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 사회적 지위 상승이나 경력 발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명예욕이나 자만심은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식상일지, 진토, 미토, 진토 재물, 음식, 즐거움을 나타내는데 재물 운이 좋아 부동산 투자나 사업 등에 유리하며 매력적이고 매력적인 인상으로 인해 인간관계에서 유리하며 사랑과 인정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3단 이 시기에 편인도식은 편인이 식신과 상관을 극하는 기운으로 일상적인 생활에 불편함을 주며 식신의 본능적인 기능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사물이는 자본주의 사회에 살며 활동하는 현대인들은 식상 기운이 주는 자유도, 활동력, 해방감을 반가워하기 마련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식상을 억제하는 기운이 바로 편인이며 편인은 꽤 가혹하게 식상을 두들기죠. 따라서 편인을 만나면 답답함을 느낍니다. 사 또한 편인도식은 문에서 편인과 식신이 서로 마주할 때 발생할 수 있는 현상으로 이는 밥그릇을 엎는다 는 뜻입니다. 오인은 변덕스럽고 기분에 따라 행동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에 휩쓸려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에 집중하기 어렵고 책임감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갑진년 신미월 진진자형은 안고 가야 하는 부분으로 진토가 두 개 있는 운세로 수기가 강해 물류, 수산, 미용, 법조 등의 업종에 적합합니다. 머리가 발달하여 지혜롭고 명석하지만 감수성이 풍부해 감정 기복이 심합니다. 한편 다양한 재능이 있으며 한 분야에 집중하면 높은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특히 수액, 위장, 피부 질환에 취약하며 주색, 변덕, 게으름, 비관 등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부부 외의 다른 이성 관계로 인해 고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팔자형살이 작용하여 수분 균형과 건강, 안전에 주의가 필요하며 집단 내 갈등이나 소송, 사고, 분쟁에 휘말릴 위험이 있습니다. 즉, 월운과 세운을 종합적으로 잘 보고 대처할 것을 권합니다.